나중에 떨어진 사람 제가 1파트 보내드릴게요. 나중에 배에서 소환해도 될 것 같긴 해요.
저기 어차피 저거 배도 나오니까.
그냥 요거부터 갈게요.
아, 됐다 봅시다.
요거부터. 자, 핑 보시고. 대전단 쓰고.
아, 이게 확실히 첫 번째 오면은 아프다. 첫 방으로 오면 아프다.
자, 핑 받아주고. 남은 목걸이 빼야겠다. 혹시 모를 목걸이 빼.
일단 제가 어그로 끌고 있어요.
<coughs> 슈나님 잠수신가? 떴어요?
현아님 그 소환 안 됐나요?
아까 저 배 계시던데 아까?
아, 예, 계시네, 계시네.
아, 오셨네. 지금 오셨네. 아, 딴 거 하신다고. 제가 또 설마 빼먹고 그랬어. 보자고. 잡고 그다음 또
이거 부셔야 돼요. 네.
미리 찍어놨어요.
오, 뭐 하고 스킬셋 변경하고.
사실 이게 막 이게 싸우면서까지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돌핀하고 경쟁하면서까지 막 먹을 정도 건 아니야.
응.
근데 1, 2채널 독식을 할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.
<laughs>
독식을 할 수 있다면은 올만해. 근데 막 싸우면서 이제 막 죽어가면서 제자리 부활도 해야 되고 막.
어, 주황색 캔디 왔는데? 이 사람 중국인임. 근데 아, 그래도 대충 싸워서 이겨도 이길 수 있으면은.
아니, 공격이 보면 되죠. 근데 이제 이게 개인 보상이라서 사람 많은 게 좋죠, 오히려. 이게 보상을 나눠 먹는 거면은 아마 소수 인원으로 와가지고 배 한 두세 개만 먹는 게 좋을 수도 있는데, 이게 개인 보상이라 보상이 똑같아요.
음.
사람이 많아도. 중국인도 받은 글로벌 파티입니다.
<laughs> 뭐 다 모으죠? 모으고 있네.
알아서 모아야죠. 눈치껏 해야지.
<coughs>
어디로 갑니까? 왼쪽 앞으로.
자, 뒷배.
오케이.
갑니다. 왼쪽 거부터 이거 날라갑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. 근데 저 중국인도 대단한 사람이야. 어떻게 알고 왔을까 여기를.
아니, 오래 했잖아요. 진짜 오래 했어요, 저 사람. 게임 초반부터. 뭐지? 저 사람인가? 자기 중국 여자 게이머라고 막 하는 사람 한 명 있었는데.
아니네.
근데 DP가 진짜 안 나왔어. 2만? 2만 3만 이랬던 것 같은데. 템내 700 넘어도.
어디가 떨어졌나?
누구요? 다 있는데?
칼퇴한 거 한번 칼퇴하고.
아, 어, 알아서 하겠지. 설미? 내가 배를 주차를 어디다 했지? 어, 먼데 너무?
아니, 주차 안 해도 갈 수 있어. 이거 그 뒤에 뒷배 날라가야지. 3단계 6개 있으면 누구나 올 수 있어요.
아니, 아니, 저기 신설미 가입했길래.
근데 뭐 30분 잡고 있는 중인데 지금 와가지고 소환해달라고 하면 얻을 게 없네. 배 멀리 있어가지고. 그 다음은 어디냐면은 저 뒷배입니다. 뒤. 왼쪽.
저기 벌핀배 있네요, 오른쪽에.
무시하고 가야 돼요. 그냥 이제 했어요. 저거 쟤네가 잡는 거 무시하고 먹고 돌다가 만날 수 있는 가야 돼. 속도가 느리니까. 왼쪽 배. 여기 잘 날아가야 돼요. 8강도역 잘해야 돼요. 못 올라가면은 배 옆구리 한번 붙었다가 다시 뛰어내렸다가
오, 죽을 뻔.
옆으로 붙은 거야.
아니, 맨 처음에 어그로 끌었더니 데미지가 너무 많이, 많이 들어가고.
응?
그 다음은 <clears throat> 고 점프 넘어가.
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마 그 벌핀 붉은 악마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
<laughs>
붉은 악마 맨날 맨날 오잖아.
어, 뭐야. 누구 왔나? 왜 데미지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? 아닌가? 이 선장이 아프네, 선장이.
다음은 또 빨간색 한번 끌려내리는 것 같아요.
배 부시고 올까? 어, 초똥이다.
네, 똥아 간지럽다. 끝내줄게요.
어, 부활됐습니다.
그러니까.
내려갔어요, 초똥이? 왜 이렇게 안 보이지?
근데 죽었어요. 죽었는데 시체 안 보이네? 똥아 깝치면 뒤진다. <laughs>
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미 죽었지만. 똥이 너무 열심히 해, 이번 게임.
음,
벌핀이 배 몇 개 빼먹은 것 같긴 해요. 한두 대 빼먹은 것 같아요. 조그맣게.
괜찮을 것 같아. 어차피 2채에서 먹으면 되니까.
큰 배는 안 건드리고 작은 배 잡은 것 같아요. 한 배가 몇 개 안 빼는 것 같아요. 한번 되니까. 똥이도 좀 답답하겠다. 같이 막 이런데 필드나 차피 돌아다니는 사람이 없어요. 네.
어디 클랜인데요?
환기잖아요. 환기 들어갔는데 이런 같이 할 그게 없어요.
아,
사실 출동이는 갤럭시하고 좀 어울릴 만한 사람이에요.
갤럭시 지금 남아있어요? 아닌가?
갤럭시 뭐 아직도 건재
아, 그래? 아예 안 보이던데?
그냥 갤럭시 많아요?
저기 뒤에 큰 배 한 개 남았군.
욕을 많이 먹어서 그렇지. 걔 누가치 때문에 욕 많이 먹어서 그렇지 갤럭시 자체는 그렇게 뭐 그냥 상대 진영이니까 얄밉게 게임해서 그렇지 뭐 그렇게 비매너 같은 거 안 했어요 갤럭시는.
음.
이게 좀 그냥 뭐 어떻게 보면 그냥 죽여버려.
초똥이 왔다. 초똥이 왔어요.
어디 있어? 죽여버려.
저 위에.
내가 올라가.
아,
담당 일진 출동. 출동아 여기 독주대 까놨다리 독주대 먹어라.
그걸 안 껐다.
이
어전을 키고 있었어갖고.
살려드려. 총알 대머리 깎아라. 빨리 빨리 일어나고 저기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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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뒷배 뒷배. <laughs>
아주 활강 잘해갖고 뭐.
왼쪽 빼고 동 여기입니다. 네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여기 잡았 쟤네들 잡았나? 살려보. 마지막 좋았죠?
요 배에서 2차 가면 되지 않을까요? 아닌가?
패널이도 안 되냐 쟤네들.
아, 그래? 되던데? 아닌가?
네.
오케이. 뭐 바로 뒤니까 어차피.
근데 사람들 잘 따라다닌다. 기분이 좋지. 좋다. 죽은 사람 살려. 살려버려. 살려버릴 테니까.
이미 살렸어요.
야, 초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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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동 초동 똥. 내가 대신 맞아주는 중. 하나도 안 아파. 아, 풀었다 살리는 중.
근데 살렸어요. 수렵단. 다 살린 듯? 넘어가시죠.
넘어갈게요. 매매하면 돼. 매매하고 채널 이동. 여기부터 갈게요.
오른쪽에 벌핀 있어요? 보이정?
뭐,
왼쪽에 빨간 악마다.
여기 올라왔는데?
일단 요거 잡죠.
작은 배 잡고 가면 되는데 우리가 더 많아가지고.
응. 왜, 그럼 다 어디 갔지?
다 먹었네 이 새끼들. 아, 많이 먹었네.
왜요?
배가 몇 개 없어요.
뭐가요?
벌핀이 다 먹었다고.
저기 앞에서부터 먹었구나. 저거 앞에 있는 배도 먹은 건가?
이 새끼들 또 2차 가야겠는데? 네. 우리가 1차 갈 건 미리 알고 있나 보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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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 저기. 넘어가.
저 깼는데? 그 다음 거로 넘어가죠.
그래도 죽여. 그래도.
아, 저 배 부시려고 그랬는데.
안 따라가고 그냥 먹을게요.
음.
우리 올 줄 알고 멀리 도망갔다 그랬다. 빨리 부수 추노.
못 따라오시는 분들이. 아. 작은 배부터.
어디로 가죠?
작은 배부터.
저는 벌핀배요.
작은 거부터 먹어.
전 벌핀배 부실게요 그냥. 벌핀배 부셨고.
도망갔나? 누가?
아니에요. 큰 배 있어야 돼요.
큰 배 오래 걸리잖아. 빨리 빨리. 자, 갑니다.
저기 한쪽으로 가죠. 바로 바로 상자로 떨어지지 말고 오른쪽으로 해갖고 가죠.
자, 내가 먼저 상대 가. 내가 강하기 때문에. 상대 딸피.
벌핀 위에서 정리 중.
아, 나 죽었네. 씨.
일단 개피 많아요. 다 정리한 듯. 앞으로 갑시다.
우리가 먹었나? 우리가 먹은 것 같기도 하고.
못 먹은 것 같아요.
베이스? 뒤?
저기 앞에 배 있지 않나?
뒤 하나 있다.
아, 안 닿겠는데.
한국 매미 옆구리에 붙으면 돼. 옆구리에 붙은 다음에 다시 점프.
여긴.
매미 하면 됩니다. 아, 나
여기 못 먹은 것 같아.
배달부 한번 했나.
치킨도 어딨어? 힐 좋고.
마지막. 이게 마지막인 것 같지? 앞만 봐도. 야, 이거 애들 몰래 이치 빼먹음.
힐 점! 힐 점! 아, 됐다.
가끔 이 채널 난 당연히 안 오거나 우리가 1차 올 줄 알고 2차 시작할 줄 알았는데. 모르지 뭐 진영창 보고 우리가 2차 모집한 거 알 수도. 어, 벌린대다.
아니야, 아니야, 온타임. 슈난.
아, <laughs> 오셨군요. 이거 드시고 가시지.
<laughs>
끝났나?
오면서 한 개 더 있었어요? 큰 배 있었나? 아닌가?
끝난 거 같죠?
배 남아있는 거 아까 보긴 했었는데 없는 거 같죠?
끝난 거 같은데? 버리고 가, 버리고 가. <laughs> 수류탄 버리고 가.
여기 요거 이거 봤었는데
어, 배 하나 더 있다.
핑 찍어주시죠?
네.
네.
오, 덕분에.
내리시면은 저기 몇 명 있으면 태우고 올게요.
오, 하나 한 개. 나이스, 감사합니다. 어, 저 앞에 배 더 있다.
수렵단 왜 안 타? 수렵단. 수렵단 왔잖아. 빨리 타라고. 에이, 안 타시네.
앞에 한 대 더 있어. 나 몰랐네.
어땠어요, 천리안?
감사합니다. 다 먹었.
<laughs> 어디 더 있다는 거죠? 아, 저기 뒤쪽에? 후미에? 확인. 네, 아까 맨 처음에 적어봤던 건데 여기도 한 개 더 있었네요. 배 슈나님이 갖고 와갖고.
이거 큰, 작은 배 나이스. 우리한테 한 번 주고 그냥 열받아서 갖고 나야 돼. 에이, 더러운 놈 욕하고 싶겠네.
<laughs>
사실 근데 보면 한 명 정도는 딜 안 하고 그냥 배 끌고 다니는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하네.
근데 그런 사람들은 템렙이 좀 낮은 사람이 해야 되는데.
오케이, 다 먹었다 먹어.
저도 막 12강 둘둘에 각88이라 갖고 데미지가 세갖고.
어, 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혹시 뭐 여기 뭐.